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신약을 읽다 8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대망시대입니다. 하나님이 마카베오 일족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하시다. 주전 164년 12월 성전을 재봉헌하다. 사람들이 믿음을 타협했지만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수천 명은 여전히 왕에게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맛다디아라는 제사장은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금지된 음식을 먹이라는 강요를 받자 왕 아래에 있는 모든 나라가 그에게 순종하더라고 하더라도 자신과 자신의 가족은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겠다고 선포합니다. 그의 친족 중 하나가 자신은 왕을 섬기겠다고 나서자 맛다디아는 오래전 비느하스가 그랬듯이 하나님에 대한 열망으로 불타오릅니다. 그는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려는 동족 이스라엘인을 죽입니다. 그 후 맛다디아는 자신의 마을에서 소리를 높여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있는 자는 자신과 자기 아들의 동조하라고 외쳤습니다. 마카베오, 그러니까 망치라는 별명으로 알려진 맛다디아의 셋째 아들 유다는 3년에 걸쳐 안티오코스 4세의 군사들을 물리칩니다. 벳술에서 결정적인 전투를 벌이기 전 유다는 이스라엘의 구주 하나님께 다윗을 통해 교만한 골리앗을 물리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자기 백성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안티오코스 4세를 물리친 후 유다와 그의 군사들은 성전산에 오릅니다. 그들은 제단이 더럽혀지고 문들이 불탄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립니다. 안뜰에는 잡목들이 무성하게 자랐고 제사장들이 사용하는 방들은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유다는 경건한 제사장들을 정하여 성전을 정화하고 성전을 더럽힌 모든 것을 제거하도록 합니다. 그들은 가공하지 않은 원석을 가져다가 제단을 다시 세웁니다. 안뜰을 다시 정결하게 하고 등 받침대나 탁자들과 같은 거룩한 성물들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제단에는 향을 피우고 등에 불을 켰습니다. 성전에 진설병을 두고 장막을 달았습니다. 주전 164년 12월 14일 아침 일찍 그들은 제단에서 번제를 드리며 예루살렘에서 여호와를 다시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성전은 훼손된 지 3년 만에 다시 봉헌됩니다.
이 기념일은 하누카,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헌신을 의미하는 하누카 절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핵심 사건은 연대표에서 메노라로 알려진 가지가 있는 촛대 그림으로 나타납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문화와 타협하면 세상에서 그들의 존재 자체가 위협받을 수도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배웁니다. 안티오코스 4세 아래 벌어진 박해는 고난의 용광로로서 그들을 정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순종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하신 약속으로 인해 보존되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 아래에서 고난은 오히려 그 백성을 구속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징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비는 계속되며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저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순간 마카베오 가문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수적으로 훨씬 우세한 군대에게도 승리하게 하시고 자신을 믿는 자들의 피를 통해 폭군을 패배시킵니다. 안티오코스 4세는 자신의 군대가 패배했다는 사실을 들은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바사의 성전을 약탈하는 와중에 죽고 맙니다. 엄청나게 교만한 안티오코스 4세였지만 그는 앞일을 내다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조롱당하지 않으십니다. 순교자들의 희생 죽음은 하나님이 악재를 몰아내도록 사용하시는 결정적인 수단입니다. 그들의 죽음은 희생제물, 나라의 죄에 대한 대속물로 묘사됩니다. 우리는 여호와가 대망시대도 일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은 이스라엘과 온 나라들의 마음을 준비시켜 단번에 생명을 주실 사랑하는 아들을 맞이하게 하셨습니다. 그 아들은 언젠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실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참된 선지자가 나타날 때까지 하스몬가가 통치하다. 마카베오가 주전 164년에 승리를 거둔 후 맛다디아 가문, 즉 이후에 하스몬가로 알려진 이들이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처음에 하스몬가는 스스로를 참된 선지자가 나타날 때까지 통치하는 일시적인 지도자로 생각했습니다. 유다 마카베오가 주전 160년에 성전을 다시 복원하고 4년 뒤에 죽으면서 가장 어린 동생인 요나단이 나라를 이끌게 됩니다.
주전 152년 요나단은 셀레우코스 왕조의 새로운 지도자인 알렉산더, 즉 안티오코스 4세 아들에 의해 총독과 대제사장 직권에 오릅니다. 요나단이 총독과 대제사장을 동시에 수행하려고 하자 독실한 이스라엘인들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오직 메시아에게만 허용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몇몇 학자는 이 사건 때문에 의의 교사의 지도 아래 수많은 제사장들이 물러나게 된 것이라고 추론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쿰란의 에세네 공동체가 형성됩니다. 우리는 사해 문서를 발견하면서 이 종교 집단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문서에서 요나단은 사악한 제사장으로 언급되며 의의 교사와 빈번하게 대조됩니다. 그 외에 제사장이 아닌 일반인 지도자들은 물러나서 성경 연구에 전념하는 대리 제사장직을 형성하는데, 그들은 제사장직에 요구되는 예식 조건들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기까지 합니다. 이것이 바리새인으로 알려진 집단의 시초가 됩니다. 요나단의 대제사장직을 지지한 귀족 계층들은 사두개인들이 됩니다. 우리는 이 집단들에 대해 다음 장에서 깊이 살펴볼 것입니다. 알아볼 것입니다. 현재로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단지 이방 나라인 헬라의 통치 아래에서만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라 경건하지 않은 지도자들 때문에 이스라엘 내부에도 갈등이 계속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존재 자체가 위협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마카베오의 다섯 형제 중 막내인 시몬이 요나단의 자리를 이어받습니다. 주전 142년 시몬이 통치하는 기간에 셀레우코스의 수대를 물리치면서 이스라엘은 이방인의 모든 속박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시 독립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시대 이후로 어느 정도의 자치권을 누린 첫 번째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감은 오래지 못했습니다. 하스몬가 통치자들은 영토를 넓혀 나가지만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지도력을 위임받은 다른 사람들처럼 그들 역시 세상적인 유혹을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하스몬가는 헬라의 왕정 모형을 차용하고 부유한 왕실 생활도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들은 이름을 두 개 사용했는데 하나는 히브리어 이름이고 다른 하나는 헬라어 이름이었습니다. 또한 헬라의 왕들처럼 권력의 상징으로 동전을 주조했습니다. 게다가 극장, 체육학교, 경기장 같은 이방 세계의 문화기관들을 전역에 세웁니다. 이후 한 세기가 넘도록 뭔가에 대한 대중의 분노는 커져만 갑니다. 어느 유력한 바리새인은 요한 힐카누스에게 제사장직을 내려놓고 정부를 이끄는 것으로 만족하라고 말했지만 거절당합니다. 힐카누스의 아들인 알렉산더 얀네우스는 더욱 잔혹했습니다. 그가 초막절 기간에 성전 예식을 잘못 집행하자 순례자들이 그에게 귤을 던지면서 소요가 일었습니다. 그러자 얀네우스는 군사를 보내 6,000명을 죽입니다. 이후에는 예루살렘에서 800명의 바리새인들을 십자가에 죽입니다. 아내와 자녀들을 죽이고 자신들은 들을 옆에 둔 채 술을 마시며 누워서 그들이 죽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사회문서 공동체는 잔혹한 얀네우스가 복수를 자행하여 산채로 사람들을 나무에 매단 것을 슬퍼하는데 바로 이 대규모 십자가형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하스몬가에 대한 통렬한 실망감으로 이스라엘은 더욱 간절하게 오실 메시아의 의로운 통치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망은 주전 1세기에 기록된 바리새인과 관련된 18개의 기도 모음집에 여실히 드러납니다. 이 기도문은 구약 선지서, 특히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에서 나온 암시로 가득한데 그 구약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시 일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성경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통렬하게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이 시간까지 하나님이 마카베오 일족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하시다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